안녕하십니까. 감사 스마일입니다. 2022년 6월 9일 아침 방송 즐겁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좋은 글은 우리의 의도가 우리의 현실을 만든다. 웨인 W. 다이어 박사. 오늘 방송할 주제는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있는 고양 은평선 관련해가지고 새로운 소식이 하나 있어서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데일리의 김나리 기자님의 기사를 토대로 이야기 드리는데요. 고양 은평선, 강동 남양주선, 광역철도 시동, 집값 움직일까라는 기사인데요. 일단은 신문기사를 좀 살펴드리면 국토부 기본계획 수립이 착수가 됐고요. 남양주 왕숙과 고양 창릉 일대 교통이 개선이 전망이 됩니다. 그리고 GTX 정도 파급력은 아니더라도 충분히 호재가 있고요. 서울보다 가격 접근성이 좋아서 매수가 이루어질 듯 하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현재 이 계획 가지고 이제 아파트를 갖다 매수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일단 제가 생각했을 때는, 사전청약에 계획되어 있는 남양주뿐만 아니라 창릉에 있는 3기 신도시 사전청약을 상당히 많은 분들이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관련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청약을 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관련된 기사를 좀 살펴드리면, 일단 교통 문제 개선을 위해서 기존에 계획되어 있던 고양선이라든지 9호선 연장이 남양주까지 연결이 되어 있는 광역철도 사업에 시동이 지금 걸렸다라고 하는데, 일단은 제가 생각했을 때 이 부분에 있어서 저는 상당히 긍정적이고 좋은 소식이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 정도의 파급력은 아니더라도 제가 생각했을 때 일정 부분 집값이 지금 움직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갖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하루라도 제가 방송에서 계속 이야기 드리지만 지금 건자재 가격이라든지 올 하반기에 그 집값 상승이 심상치 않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6월 달에 지금 정부에서 지금 어떤 부동산 정책을 갖다 발표한다라고 하는데, 여러 가지로 지금 상황이 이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좀 이런 것들을 갖다 또 심사숙고해서 정책을 갖다 발표를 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인플레이션이라든지 여러 가지 국제적인 상황 때문에라도 제가 판단했을 때는 하반기에 집값이 지금보다는 상향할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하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종잣돈이 없으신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청약을 기다리는 게 방법이겠지만, 종잣돈이 있으신 분들은 하루라도 이 고양 은평선 지나가는 지역이라든지 아니면 삼송, 원흥, 지축, 향동, 덕은까지는 좀 그렇겠지만 창릉 3기 신도시 맞붙어 있는 쪽에 아파트를 갖다가 내 집 마련을 하시는 게 더 좋을 듯 하고요. 더 나아가서 이제 9호선 연장되는 제 방송을 갖다가 이제 구리시라든지 하남이라든지 남양주에 계시는 분들 혹시라도 들으시면 일단 별내선 개통되기 전에 내 집 마련을 하는 게 더 좋아 보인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일단은 여기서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특히 현재 6억 미만 아파트가 있는 곳 자체가 많지 않은데 고양이라든지 남양주 등에 상대적으로 가격 조건이 좋은 곳들이 있다. 물론 아직까지 지금 6억대 아파트가 있습니다. 뭐 삼송 같은 경우에 20평대는 6억대 지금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삼송에 있는 신원동이라든지 원흥지구 6억대 아파트 매수를 갖다 하는 타이밍으로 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만약에 조금 이제 생활권이 뭐 화정이라든지 행신의 생활권이 있으신 분들이라든지 나는 구축도 괜찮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화정이라든지 행신에 있는 아파트들도 매수를 하는 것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여기에서 국토부 관계자가 고양 은평선은 서울도시철도 3호선, 6호선, GTX-A 등과 연계돼가지고 고양시 권역과 서울시를 연결하는 광역교통망의 중추적인 역할을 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아마 빠르면 올 하반기에 이 부분에 있어서 고양 은평선에서 서울 서부선까지 연결되는 평면 환승이 되냐 직결 환승이 되느냐 이런 부분도 아마 논의가 될 것 같은데, 국토부에서 이 부분에 있어서 좀 빨리 지금 사업을 갖다가 좀 시동을 갖다 좀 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저는 다시 한번 긍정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이런 시그널을 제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좀 놓치지 않았으면 좋을 듯 하고요. 이어서 이코노미스트의 박지윤 기자님의 기사를 토대로 고양 은평선을 위주로 좀 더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양 은평선은 지금 이제 건설 사업이 본격화된다고 하는데, 지금 많은 뭐 부동산 카페에서도 지금 고양선 관련해가지고 정말 뜨거운 감자처럼 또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고양시청이 또 계획대로 지금 여기를 들어가야 가야 되느냐, 대곡역으로 가야 되느냐 또 이야기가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말을 아끼겠습니다. 결론적으로 고양 은평선이 올 하반기에 내년까지 이렇게 기본계획이 지금 용역이 착수됐기 때문에 이 기본계획에서 뭐 물론 변경될 수도 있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크게 변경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내년 하반기에 확정 목표입니다. 만약에 변경된다라고 하면 이 부분에 있어서 고양시의 의견을 갖다 충분히 반영을 해서 국토부라든지 서울시 또 서부선과 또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이야기 드리고요. 제가 또 듣기로는 또 새절역에서 신사동 고개까지도 지금 서울시에서 새절역으로 바로 오지 말고 신사동 고개 쪽으로 해서 역사를 하나 만들어주는 것도 논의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신사동 쪽도 상당히 교통이 좀 안 좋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고양 은평선 계획되어 있는 이 노선대로 갈지 아니면 또 약간 좀 변경이 돼서 또 될지, 그거는 뭐 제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말씀 드리기는 좀 힘들지만 아무튼 이 부분에 있어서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타당성 평가라든지 기본계획 수립 용역에 착수했기 때문에 이게 지금 6월에 이제 착수하게 되면 1년 한 6개월 정도 남아서 이제 내년 하반기에 이제 결정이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전문가들이 또 시민들의 의견들을 다 포함해가지고 모두가 다 또 수용하는 그런 노선이 되기를 다시 한번 기원을 드리고요. 상당히 지금 사업비도 상당히 큽니다. 1조 4천억 정도 되고요. 또 이 여기가 가장 파급력이 더 큰 거는 지하철 6호선하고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 이제 GTX-A까지 또 연결되면서 저는 이제 서부선까지 연결되는 게 상당히 크고, 이 서부선이 또 신림선과 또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서부선이 최소한 3량에서 4량 정도로, 물론 경전철이라고 알고 있지만 제 마음 같아서는 6량으로 했으면 좋겠지만 그건 안 될 것 같고, 최소 3량 이상은 돼야 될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고, 저는 내심 4량 정도는 좀 들어가 줘야 되지 않을까. 왜냐하면 창릉이 점점 커지고 GTX로만 다니기에는 요금이 부담이 상당히 됩니다. 그래서 가까운 거리를 다니시는 분들은 고양선을 이용하시고, 더 나아가서 이제 SRT를 갖다, 아니, 죄송합니다. BRT를 이용을 해가지고 화정에서 지축이라든지 구파발까지 이용을 하면서 저는 신분당선까지도 삼성역까지 들어온다라고 가정했을 때 이런 부분도 충분히 연계가 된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이 부분에 있어서 내년에 일단 대곡 소사선이 개통이 되기 때문에 그런 고양시의 교통의 그런 변화되는 모습을 빠르면 내년 초에 그런 느낄 수 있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이어서 신문기사를 좀 다시 한번 이야기를 드리면, 사업 시행자가 이제 경기도와 기본계획 수립 용역을 주관하는데, 국토부 대광위가 이후에 이제 기본계획을 승인하고 내년 하반기까지 확정할 방침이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했습니다. 특히 이제 백승근 대광위원장께서 3기 신도시 입주민들의 교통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광역철도 사업을 비롯해서 광역버스라든지 도로와 같은 연계교통망을 신속히 확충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지금 이야기를 했는데, 2기 신도시하고 3기 신도시하고 다른 점은, 제가 뭐 다른 거 다 뭐 다른 부분이 상당히 많이 있겠지만, 먼저 교통대책이 먼저 반영돼서 입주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GTX-A 역사가 뭐 물론 2024년에서 2025년에 들어올지 조금 더 delay 될지는 모르겠지만, 창릉이 입주가, 최초 입주가 2027년에서 2028년을 갖다가 가정했을 때 먼저 GTX-A가 다니고 입주를 하는 거고, 고양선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계획은 2028년으로 지금 계획되어 있기 때문에 입주와 동시에 또 고양선을 갖다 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많은 분들이 창릉을 갖다가 지금 생각을 하시고 또 감사스마일에게 방문해서 또 창릉 3기 신도시에 관련해가지고 청약 상담도 많이 하고 계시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 정말 각자가 잘 준비를 하셔야 되고, 3기 신도시 홈페이지라든지 청약 관련해가지고 이 부분에 있어서 정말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아무튼 오늘은 제가 간단하게 좀 이야기를 드렸고요. 이 부분에 있어서 이 고양 은평선과 강동 하남 남양주선 건설 사업이 지금 본격화됐다. 저는 이런 신문 기사를 갖다 보면서 물론 내 집 마련을 갖다가 조금 한 10년 정도, 5년 뒤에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창릉 3기 신도시 포함해서 내 지역에서 내가 일자리라든지 내 능력에 가장 좋은 3기 신도시를 선택을 해서 내 집 마련을 갖다가 미리 준비하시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물 한 잔만 마시고 오늘 또 개인적으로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서 이야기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하게도 제가 아침에 감사스마일 TV 구독자 5,000명이 돌파할 듯 하다고 했는데 아침에 보니까 5,010명이 됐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5,000명 돌파하기 전에 이제 작은 감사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제가 예전에 감사스마일 부동산 이야기 때도 한번 했었던 건데요. 일단 채널이 좀 다르기 때문에 감사스마일 오행시로 가장 아름답고 재미나게 남겨주신 분들께 빠숑님의 책 부동산 투자 절대 원칙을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혹시라도 부동산 투자 절대 원칙을 갖다가 내가 소장하고 계시는 분들은 제가 다른 걸로 또 대체를 해드릴 테니까 많은 분들이 정말 감사스마일 TV를 애청하셔가지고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던 분들은 좋아요, 구독도 눌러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감사스마일로 한번 오행시를 갖다가 한번 멋지게 지어주시면 더 감사드릴 것 같고요. 제가 감사드린 거는 감사스마일 찐팬분들이 저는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정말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더 책임감도 느끼고 있고요. 부족한 방송인데 초심 잃지 않고 이렇게 아침에 꾸준하게 감사스마일 알고 있는 것들을 이야기하면서 나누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감사스마일 TV가 이제 어떤 분들이 부동산 채널인 줄 알았는데 광고가 너무 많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짤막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 제가 쇼츠 영상을 제가 이제 뭐 협찬을 받아가지고 쇼츠 영상, 광고 영상이 좀 올라가는데 이 부분은 좀 넓게 좀 이해를 좀 해주시고, 제가 감사스마일 부동산 이야기는 거의 제가 부동산 쪽으로 이야기 드렸지만 제가 감사스마일 TV는 부동산뿐만 아니라 제가 살아가고 있는 이야기, 또 고양시 이야기, 또 장사하시는 분들도 제가 또 친한 분들도 계시고 또 저에게 또 도움을 갖다 청하신 분들께 제가 또 이렇게 해드릴 수 있으니까 혹시라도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여러 가지 힘들었는데 뭐 좀 매출을 갖다 좀 올리고 싶다, 또 홍보를 하고 싶다. 요즘에 홍보하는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감사스마일에게 방송을 희망하시는 소상공인 계시면 제가 뭐 길게는 못 해드리지만 짧게 쇼츠 영상 1분 이내로 해가지고 삼성뿐만 아니라 고양시 쪽에 계시는 소상공인들께 제가 업로드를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 혹시라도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 소상공인들 계시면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감사스마일 TV 구독자 5,000명, 제가 언제나 감사하는 마음으로 방송을 하고 있는데 저는 솔직하게 5,000명이 너무 빨리 도달했습니다. 제가 예상했을 때는 2022년 연말까지 되지 않을까. 왜냐하면 제 방송이 그렇게 퀄리티가 높지 않고 또 화질도 좋지 않고 또 제 얼굴이 그렇게 썩 그렇게 남들이 보기에 잘생긴 얼굴도 아니고 남자답게 생겼다는 이야기 많이 들었는데 아무튼 그랬던 건데 아무튼 너무 과분한 사랑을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이 마음 계속적으로 제가 나눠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이렇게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해주셨어요. 감사스마일 오행시를 해주셨는데 제가 감사스마일로 해서 오행시를 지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많이 부족한 방송인데 과분하고 넘치는 사랑을 해주셔서 특히 고양 시민분들께 더욱 감사드리며, 한 가지 부탁을 드리면 스마일맨 아닙니다. 감자 스마일도 아닙니다. 감사 스마일입니다. 언제나 감사하는 마음으로, 긍정의 마음으로 하루하루 방송에 임하고 있습니다. 5,000명 구독자가 저에게는 엄청난 큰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10만 명, 10만 명 구독자도 정말 좋겠지만 저는 꾸준하게 고양 특례시와 창릉 3기 신도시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고, 무주택자분들께 내 집 마련하는 그날까지 응원하는 감사 스마일이 되겠습니다. 5,000명 구독자 이벤트가 생각보다 빨라서 감사할 뿐입니다. 라고 지금 제가 감사 스마일 오행시로 스타트를 했는데, 가브리엘님과 그 다음에 정세광님, 정석왕님, 정세광님, 그리고 박지은님, 플레이비님, 우히히님, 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감사스마일 제가 댓글 남겨주신 분들 제가 다 기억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묵묵하게 뒤에서 응원해주신 분도 상당히 많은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래도 뭐 감사스마일 TV 구독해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제가 감사드린다는 말씀 끝으로 드리고요. 어제 제게 상담을 하러 오신 분이 한 분 계셨는데, 그분께서 제가 이 조그맣게 나오니까 제 연령대가 거의 50대에서 60대로 생각을 했나 봐요. 근데 제가 40대 후반이다 라는 말씀을 오늘 드립니다. 제 뭐 나이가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부동산 경험은 한 13년 정도 지금 경험이 있으니까 혹시라도 부동산 쪽으로 정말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꼭 예약을 하시고, 예약번호 제가 남겨드릴 테니까 예약을 하셔가지고 꼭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제가 이벤트 날짜를 언제까지라고 이야기를 안 드렸는데 너무 또 빨리 하게 되면 또 늦게 보시는 분들이 또 서운하실 것 같아서 오늘이 6월 9일이니까 제가 한 10일 정도 더 하겠습니다. 그래서 6월 19일까지 딱 하고요. 그 다음에 6월 20일 날 5분을 선정해서 제가 이렇게 커뮤니티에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방송을 들으신 분들께 하나의 제가 팁을 하나 드리면, 10년 안에 새 아파트에 사는 확실한 방법이 있습니다. 뭐 물론 재건축 들어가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창릉이라든지 3기 신도시에 새 아파트를 청약받아서 사전 청약이든 본 청약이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3기 신도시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이제 토지 보상이 이제 들어갔습니다. 이제 들어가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6월 뭐 지금 9일이니까 이번 주나 다음 주부터 지금 토지 보상이 들어가면 창릉도 이제 내년에 이제 뭐 구획 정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지금 도로 개설 이런 뭐 택지 정리가 지금 들어갈 건데, 아무튼 10년 안에 창릉 입주됩니다. 뭐 제가 이야기 드렸듯이 뭐 빠르면 2027년, 늦으면 2028년이겠지만 들어갑니다. 그러면 지금 2022년이니까 6년 남았거든요. 6년. 그러니까 10년 안에 들어갈 수가 있고, 또 많은 분들이 민간 청약을 갖다 저에게 물어보신 분들이 많아요. 근데 감사 스마일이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지만 지금 여기 보시면 빨간색 들어가 있는 게 민간 분양이에요. 그래서 이 B1, 뭐 C1, S2, S3, B2, S7, S8 이게 다 민간 분양이거든요. S9, C2 이런 거 다 민간 분양이니까 제가 대충 계산해봐도 만 세대가 넘어가고 이 주상복합도 다 민간 분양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포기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제가 안타까운 거는 부모님이 자식에게 내 집을 갖다가 그 청약 관련해가지고 내가 공부해가지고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이 물론 관심을 갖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는 걸 갖다 반대하는 건 아니지만 정말 각자가 공부를 해야 됩니다. 최근에 제 감사스마일 TV 애청자분들도 연령대가 20대, 뭐 30대 이하로 상당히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전세 살고 있지만 아니면 지금은 뭐 월세 살고 있지만 청약 관련해가지고 꾸준하게 공부를 하시고, 또 감사스마일이 6월 말이나 7월 초에 지금 S1과 S4 블럭이 지금 아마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올 건데, 이런 것들도 제가 소식 알게 되면 이야기를 해드릴 테니까, 제가 일일이 개인적으로 다 이야기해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창릉 관련해가지고 그 다음에 청약 관련해가지고 그 다음에 아파트 관련해가지고 제가 방송에서 이야기 드렸던 것들 한번 듣고 이해가 좀 안 되신 분들은 계속적으로 이야기를 좀 들으시고, 추가적으로 제가 마지막으로 더 한 가지 더 덧붙인다고 하면 빠숑의 세상 답사기 아침 8시부터 듣는 그런 경제 관련해가지고 이야기를 꾸준하게 좀 들어보시고, 제가 항상 이야기 드리지만 책을 갖다가 읽어야 됩니다. 방송으로 듣는 거는 이게 머릿속에 남지 않고 나의 그런 인사이트 정립하는데 조금 늦게 갑니다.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조금 늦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빨리 가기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칼럼도 읽어보시고 부동산 뉴스라든지 그런 것들을 헤드라인 뉴스만이라도 정말, 아니면 요약한 그런 뉴스만이라도 제가 좀 이야기를 좀 더 드리면 이런 앞에 나오는 거 있죠. 이런 거 헤드라인 이런 것만이라도 좀 뉴스를 좀 보고 내가 그 공부를 갖다가 뭐 한꺼번에 일주일에 한꺼번에 뭐 10시간씩 하는 게 아니라 하루에 30분이면 30분, 1시간이면 1시간씩 꾸준하게 하는 게 정말 좋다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다소 길었는데 아무튼 고양 은평선 건설 사업이 지금 시작됐다. 이제 본격화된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아무튼 창릉에 많은 분들이 지금 기다리고 있고, 지금 창릉 3기 신도시 사전청약이라든지 또 민간 분양을 많이 기다리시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모두가 창릉에 내 집 마련하는 그날까지 감사스마일 응원하고요. 또 감사스마일은 삼성벨트 부동산 전문가, 고양시 전문가 부동산, 그리고 창릉 3기 신도시 전문가로서 계속해서 이쪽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비가 조금 내리는데 비가 좀 더 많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많이 가물었거든요. 네, 오늘도 행복 가득하시고 다시 한번 구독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